어떻게 알았지?
악어 뒤야.
어 이걸 이걸?
와 만드기 기본.
안돼 임종호. 안돼. 아니 아니 왜 안 죽냐고. 안돼 임종호. 삶을 포기하지 마.
하지 마. 야!
삶을 포기하면 안돼.
뭘까?
임종호 자살해.
삶을 포기하면 안돼. <laughs> 아깝다. 진짜 이길 뻔했는데.
소름 돋는군.
아 안되겠다. 이제 더 이상 봐주면 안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남자는 하드 기방.
형님 봉인 봉인 해제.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안 쓰려고 했는데 오케이. 두 손가락 쓰겠습니다.
자 우선 한 명 컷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슈퍼 빠른 컷. 자 매처럼 달려서 나비처럼.
오케이 악어님 제가 하나 또 날리고.
얘네 안 온다.
어디서 아닌 것 같은데.
자 창문에서 어머?
내 말했지, 핑맨님은 리타님으로 충분하다니까.
와우.
그거 왔는데?
아 포지션 너무 안 좋은데?
아버님 안녕히 가십시오.
아니 저 뭐야! 왜 저기도 있어 씨. 아!
안돼 악어!
수닝아 할 수 있어. 수닝 너는 할 수 있어. 넌 용사야.
얘들아 내가 유일해. 유일한 사람이야.
왼쪽, 왼쪽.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이거야 우리 팀 칼만 써라. 저거 잡는다 그냥 솔직히.
어?
승 이길 수 있어.
칼만 써도 잡겠다.
돌돌돌돌.
뭐하냐? 두 명 남았다.
너무 무서워.
와 쩌네. 잠깐 수닝이 이 총으로 세 명 잡았대.
두 명 남았다.
우리 팀 A설 상자 뒤에 숨어있음.
두 명 남았습니다.
무서워. 나한테 왜 그래?
내가
수인 뒤에 암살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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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니 아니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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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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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뭘 술탄 중겨?
아 회식 안 됐어. 회식 안 됐어. 자 라플을 들어야 되겠다구만.
그럼 내가
자 라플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지정사추 지성
닌자다, 암살 암살을 시작한다. 암살을.
어떻게 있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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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암살 엄청 멋있는 느낌이었는데 이거.
아버님 같이 가요. 저 무서워요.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둘.
난 대기만 한다.
아.
나이스 수닝 죽었다.
어, 우리가 앞에 있어요.
악어 같이 따뜻이구만. 이거는 수닝님 좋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닌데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아 줌 풀렸어! 아!
빨리 빨리! 설치 만들어! 왜 기방하고 있어? 못 만들고!
공감.
자, 오승철 선수 몸에 전기가 흐르고 있어요. 피카츄네요.
중년님 거기 있어요.
아, 임종호 선수 트롤하고 있어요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야, 오승철 잘한다. 오승철 잘한다.
안돼 안돼. 아!
<laughs> 정말 정말 승철이 잘해요?
자, 근데 얘 이렇게 하면 잘 쏩니다 또.
야, 야.
아니요, 못 쏴요. 아니, 잘 쏴요. 아니, 못 쏴요. 겁나 못 쏴요. 더럽게 못 쏴요.
와, 저렇게 못 맞추겠다.
야, 따라잡을 수 있어. 따라잡을 수 있어. 따라잡을 수 있어. 따라잡자. 찬우야, 따라잡자. 안 돼! 진정 병이야!
말도 안 돼.
내가 이 총만 안 길래 했거든.
스나, 아, 아니다. 라, 라플 드자.
할 수 있어.
이 총은 여러분들 줌을 안 키면 맞추기가 좀 어려운 총입니다. 줌을 항상 켜야지 정확도가 상승하는 그런 좋은 총이죠.
여기서 이렇게 딱 줌을 딱딱딱 하고 못 잡았어.
축하드립니다.
네, 다운.
아, 뒀어.
악어 악어 제발 악어 제발 악어 제발.
나 몽 때려, 나 몽 때려.
아하!
어.
우리 과연 희망이 있을까요?
아, 지도 보다가 죽었어.
찬우한테 희망이 있습니다. 얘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맞아요. 찬우 형이 굉장히
사플 방금
저 총으로만 칠천사백 명을 죽였어요.
그렇죠?
아,
아.
저 총으로 인류를 멸망시켰군.
줌을 안 키네요.
와.
우리 암살부대.
나는 미끼였지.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빡김 해야겠다.
저 총만 안 길래 했거든.
슈퍼 빡김을 해야 되겠다.
아버님 아버님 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중령님을 안 데려갔어요?
기다려봐.
세 개야, 세 개.
너희들 지금 어 일 라운드 남았다고 지금 자만하지 마.
믿음을 드리겠어.
어?
죽, 죽는다고 바로.
아, 마우스 때리면 안 돼, 부서져.
어 잠깐만 A 뚫렸어.
우리가 뭉친다. 알았지?
자, 여기 한 명 있어. 없어. 그리고 우린, 우리는 B를 들어가는 거야. 내 지시에 다 따라줘.
옆에서 나올 수도 있-
아, 아, B 일 퍼센트예요. 살려주세요.
제발 임종호 죽여.
아 잠깐만 왜 안 들어가고?
회식이다.
자, 총을 바꿔주고요.
나, 나 회식.
이거 바꿔주고요.
너 우리 진짜 재밌게 죽인다. 쳐다보다가 음, 탁.
아니, 줌 안 하고 헤드 맞추는 법을 연구하는 것 같아요.
저쪽입니다.
회식 회식 회식하자 우리.
아, 오하이오.
어디야?
비설이었어?
젠장.
어!
야호!
저 회식 시켜주세요.
돌진해, 돌진해, 나 해체하겠어.
그냥 돌진해. 너 그냥 해체. 내가 막을게.
아! 회식이다!
회식이다!
막는다며 니가 먹는다며.
냠냠 쩝쩝이 냠냠 쩝쩝이. 어, 회식 됐네.
나 널 믿었는데.
팀을 위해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냠냠 쩝쩝이.
안돼, 나 말도 안 되는 스나이퍼로 가야겠다.
자, 애들 다 컷해줄게. 기다려봐.
벡터.
다 컷해줄게.
진짜!
다 컷해줄게. 형이다.
갈까요, 아버님?
기다려봐요.
T가 레이저, F가 소음.
제 감각은 정확합니다.
Clear go go go.
아, 클리어라며. 아. 클리어라며. 아.
야, 뭐에 맞은
와, 리타에 돌면서.
클리어라며.
임종호 클리어.
왼쪽, 오른쪽. 어, 뭐야 뭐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포가 다운됐습니다.
살려주세요.
오른쪽.
아! 안 돼! 안 된다고!
뭐야?
손이 덜 풀렸네.
다들 레디하죠?
저희 팀이 레디 안 했습니다, 아버님.
어, 그러네.
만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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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가. 눈치 없는 거 아따.
나 잘못했어.
방자 강지당한데.
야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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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차주야. 안 돼!
어떤?
어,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어, 어, 야, 그, 그, 어, 어, 이거 베이버 가만히, 베이버 가만히. 가자! 나의 주임이에요! 갑시다.
야!
네, 주맵입니다, 여러분들. 이 스나맵이죠, 이거.
이게 바로 저희의 인생.
자, 바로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네, 블랙 스쿼드입니다, 현재. 현재 Black Squad 복귀하시면 여러분들, 어, 복귀 유저에게 매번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과 지금 저희들이 받으신, 제가 쓰고 있는 이런 총들을 무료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후한 이벤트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블랙 스쿼드로 빨리 복귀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요즘 블랙 스쿼드가 시청자분들의 말을 진짜 많이 듣는데요.
유저도 풀템으로 시작.
유저 선물, 설문조사에 의해서 이렇게 실제로 업데이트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 빨리
악어 캐릭터 만들어주세요.
잠깐만, 저희가 쳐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악어 캐릭터 죽이고 싶어요.
맞아요.
전 고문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열로 오세요, 열로 오세요. 요 분명 뜁니다. 이거 뜁니다. 이거 뛴다, 뛴다, 뛴다.
뛴단 말이에요.
백 퍼센트 뛴다. 안 뛰네? 다른 사람 뛰던데 여기.
Oh my god.
다 죽어. 왜 다 죽어?
잠깐만, 부분 끄자.
아. 옆에 누구야? 종호야?
야, 아무도 안 뛰는데? 만두가 거기 잘 보고 있어.
네, 여기 보고 있을게요.
아, 가지 마요 거기.
언니 거기 안 돼.
야, 옆에 온다.
아, 이거 저희 팀이 저희 팀.
잠깐만, 폭탄 나 살려줘. 아파? 그렇지?
맞다.
아, 마음이 아프다.
아, 너무 아파.
예, 잘 가요.
아, 야, 잘못 던졌어.
난 살겠어 일단.
기다려 기다려.
연막 연막 까고 들어가요. 형님 들어갈 거면.
될까?
나만 살겠다.
일자로 밑으로 밑으로.
아, 피 얼마 없는데.
그렇게 가면 다 죽지 않나요?
<laughs> 그러네.
밑으로 까고.
아, 미니맵 보고 있네.
아야 진짜 잘한다 잘해.
삼 번 몰라요. 삼 번 뒤쪽 몰라요. 뒤쪽 몰라요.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았다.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이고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오케이. 아.
발린다 우리. 발리면 안 돼 얘들아. 승철아 너의 희망이다. 가라. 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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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유탄 유탄.
옆, 옆, 옆.
아! 자, 여러분들 질 수 없죠. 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요. 갑시다. 마음을 담아서 플레이하자 우리. 옛날처럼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골, 골, 골. 계획적이게.
계획적이게.
어?
야, 유식한 단어 쓰는 계획한 계획적인 거야?
저서 아침 조심해.
좌측. 좌측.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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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자, 아킬레스건 조심해 다들.
뭐야? 야, 내가 죽은 게 웃겨?
내 수류탄이 내가 맞았어.
웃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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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요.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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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우.
나 어디서 죽은겨?
와우, 잘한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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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작업 쳐드림.
중요한 캐릭터 말하는데 봐.
작업 쳐드림.
우리 스나수가 없네.
내가 스나수야. 내가 스나수야.
나이스.
이 정도면 든든한 스나수야. 중렬아 열어줘.
정면이 알겠습니다.
어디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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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A 열었어요. A 열었어요. A 열었어요.
오른쪽에 하나 있었어?
A 열었어요.
와, 우리 돌 돌 돌면 안 돼. 돌면 안 돼. 스나 있어요.
우리 씨포가 산으로 가는데요?
A로 가는데?
그러네, A로 가네.
A A 열었어. A 열었는데 나 피야. 나도 살려주러 와줘. 누가 좀.
설치가 안 되네. 너보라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올라온다. A로 올라온다.
이거 막 막아요 막아요. 오케이. 잘 봐요 잘.
포지션 포지션.
스마트하게?
아니 아니 그쪽 조심. 뒤, 뒤쪽 조심.
조심 조심.
나 잡고 갈 텐데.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뒤쪽 짤.
날 짤로 가야 된다.
너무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 오케이.
나이스 아버님.
이쪽으로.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Last last.
오케이 샷 짤.
깔끔하다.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안 됩니다. 어디 덤비십니까? 갑시다.
Nice nice.
가자.
아따매 다
가자 가자.
갑시다.
야, 내가 재밌는 생각 나는데 우리 올 치자.
오케이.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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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치자.
A A go go A go.
저 여기 왔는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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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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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한 번에 들어가 한 번에 들어가.
하나 둘 셋 짜!
아, 다 같이 들어가줘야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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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나 혼자 들어왔어. 왜 나?
왜 뒤에 왜 안 따라왔어?
야, 수댕님 소름 돋는 게 혼자 B 같다.
와, 짜.
만두는
아, 죽었다. 아,
오고 있어.
승철아 잘가. 잘가. 우리 팀 한 명씩 죽어가고 있어요. 아, 아, 애들이 죽고 있어.
선생님 에이비씨디 모르죠?
A B C D 모르죠? 어디 혼자가?
써있구만. 승철아 넌 알파벳 순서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수댕님 잠깐만. 여기서 A로 가봐.
야, 내가 말한대. 내가 말한대. 내가 말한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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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아, 어? 음.
여기 A로.
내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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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한 명 한 명이 앞에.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니야 고고고고고고고 고 내가 먼저 선두 쓸게. 즐거웠다 얘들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전멸이야 이거.
야, 포지션 잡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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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와.
망했네.
오승철 스나 반대운동 서명하실 분.
아난 스나 할 거야 끝날 때까지.
저는 무조건 서명하겠습니다.
나 살아있다. 난 살아있기에 존재한다.
아버님도 살아있구만. 어 이기겠다.
와, 아깝다.
못 이기겠다.
아깝다 아깝다.
난 살아있기에 숨을 쉰다.
아씨, 아, 와.
혼자 남으면 잘해. 혼자 남으면.
아니 영웅 영웅
씨포가 너무
영웅 본능이 있기 때문에.
영웅 심리.
한마디만 할게. 시포 쓰레기.
씨포가 너무 슬픈데 떨어져 있어.
그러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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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참, 방송국 있었다.
아, 봐주신가?
난 나가지 않겠어.
진짜
나가야 될 것 같어.
아, 뽑고 있는데?
비삼십이다.
나가지 않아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쪽 가면 제 시체 하나 있어요.
들어가면 한 명
한 명 있을 거야. 없지?
제 시체 하나 있습니다.
거기 한 명 있었어.
비밀번호는 스마트 시대 이구공일.
그녀를 뺏겠습니다. 야, 이번 라운드는 꼭 따야 된다. 야, 그냥 각자 포지션대로 있어.
아버님 제가
오케이.
하나씩 자르자.
이겼어요.
스나 안 꼈다고?
제가 스나 꼈다고요.
젠장.
그리고 아까 저분이 봐준 게 아니라 내가 패기를 쓴 거야.
잠깐만.
아, 닥쳐.
아! 피미
창문 열어, 창문 열어, 창문 열어, 창문 열어.
아, 연세가 있을 에, 아.
저 수닝님한테 닥치란 게 아니에요. 중령님한테 닥치라 했어요.
네?
야, 비켜봐, 달자야.
왜, 왜, 왜?
아, 달자 아니었나? 씹보 누구야?
저 아니에요.
씹보 누구야?
씹보 오승철이에요, 오승철.
모르겠어요.
오래다.
모르겠어요.
야, 위에 한 명 봐야 되는데 위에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제가 제가 보고 있어요.
오케이, 위에 봐봐.
저 혼자네요.
내가 내가 옆에 보고 있어. 옆에.
달려라. 아하.
오케이, 다운.
나이스.
달려라.
오케이, 오케이.
폭탄 맞고
저 여기 이 층 장난 아니에요.
비야스고 뛸 같이 뛸래요? B 띄워주세요, B 띄워주세요. 지금 악어님 엄청 죽을 것 같은데?
나 피 한번 채우고.
안 좋아. 남자면 가야지. 남자면 go야 go.
B 들어가, B 들어가, B 들어가, B 들어가.
B 들어가자, B 들어가자.
B 둘, B 둘.
나 남자다.
들어가, 들어가.
다 죽었는데?
오히려 들어가다 죽었는데 이거.
아! 아,
괜찮아.
오케이. 한 명 더.
아!
한 명 더, 한 명 더.
야, 우리 뒤로 돌아왔다.
두 명 있었어요. 봤어요.
나 가?
영아, 우리 기지 쪽으로 들어갔었어.
다 B, 다 B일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영킴 돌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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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고. 방금 영영 있던데 그거 같네. 유탄 같네.
돌고.
맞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십 호 뛰어요, 십 호 뛰어요.
나 무서워.
반대로
가요, 가요, 가요. 찬우 형 가요.
어, 사운드.
Nice!
나이스!
Last, last.
자, 찬우야 들어가자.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까꿍 까꿍 가겠다.
빨리 먹어야 돼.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영웅이가 캐리한다. 영웅이 찬우 전한다.
이게 아닐까.
아, 이름값 한다, 이름값. 아.
야, 여러분들 여기는 막는 게 쉽습니다.
여기서 우리 이제
여러분들 막는 게 굉장히 쉬워요.
감전됐어?
이거 지키기만 하면 돼, 돼요 이거.
지키죠, 저희.
나 나 B 갈게, B 갈게.
야, 뭔 소리야. 남자는 돌진이야.
남자는 돌진입니다.
갈게요. 저도.
안 돼요.
뭐지, 안 나오시는데?
아, 우리가 빨리 온 거야. 우리 발이 빨라.
뭐야, 내 폭탄을 내가 맞았어.
중이야, 야, 위에 잘 봐.
오케이.
오케이, 나와요, 나와요.
야, 우리 지키는 거야. 어, 우리 지키는 거야.
오케이.
기억해? 오케이? 기억하고 있지?
내가 너 믿는다.
잘가, 중령아.
오, 승철.
어머 사격 해줄게.
오케이.
없다 너가.
저 이 층에 있음.
형님, 저 준비됐습니다. 같이 갈까요?
어, 고.
상대 이거 비쪽 필인데.
아니야!
어.
아, 가기 싫어.
야, 어디야, 어디에, 어디에서 죽었어 방금?
와, 머리야.
가가가가가.
오케이, 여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야, 저쪽에 오더해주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것 같아.
Oh my god.
야야 가지마, 대기 중이야.
어 뭐야, 헤드 맞았어.
아 이제 남자라면 go. 남자라면 go.
뭔 놈이 계속 남자라면 go.
우선 오케이, 우선 여자 멤버 한 명 늘었고.
중앙 중앙.
어디서 죽는 거야?
아니 B 뚫렸어. 아니 B 뚫렸어. B 뚫렸어. 아니 B 거의 뚫렸어요.
B, 아니야 B 괜찮아.
아니 안 뚫렸어.
아, 괜찮아요?
바뀌었다고 생각해도 어머.
리타님 좋다.
Nice.
오, nice.
중앙 중앙 그 위에 더 위에 하나 더 위에 하나 더 내려왔다.
Nice.
오케이 아버님. 아버님 뒤 봐주세요.
뭐야, 총 총알 자석이요?
방금 에임 안 맞았던 것 같은데.
Wanted wanted.
신기하다. 총알이.
어. 리타님 복귀. 리타님 B로 복귀. 비타로 B로 복귀.
스윙 그럴 때 유턴 하나씩.
아 맞다.
어, 각이 이상했는데.
와 저기 안에 있었네.
맞단 말이야 B.
아! 할 수 있다. 오오오오.
나나나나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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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리 그래.
아 아깝다. 아유 잘했어요. Good job good job good job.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야 저쪽 전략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다. 우리도 전략적인 플레이를 해야 돼.
야, 나가면
저쪽에 지금 대장이 지금 오더를 내리고 있는 것 같아. 좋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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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지게차 안에 있겠어.
가지 안에 있지 마 제발.
이 제가 미 볼게요.
전설의 포지션, 전설의 포지션.
원래 한 번 대기했다가 어디 하나 칠 것 같은데.
얘들아 돌진하지 마.
어 죄송해요, 죽였어요.
형님 여기 제가 보고 있어요.
야 이쪽 A 지키는 사람 있니?
센터 스나 센터 스나 센터 스나.
A 지키는 사람 없는데? A 좀 와줄래 한번?
스나 스나 없앴어 스나 없앴어.
A 저 할게요. A 저 할게요.
아니 아니야 A A 그 전, 전진 포즈로 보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영화 같이 갈래?
안돼 안돼.
어딜 가 가만히 있어.
야 나는 백업 스나로 여기 있다가 이동할 테니까.
야 중녀가 친해서 이제 남자.
야야야 비비비비비비비.
저 두 명 죽이고 왔습니다. B 백업.
B 하도 B B 구멍 봐줘야 되는데.
내가 구멍 봐줄게.
잠깐만요.
내가 구멍 봐줄게. 왼쪽 봐. 왼쪽 봐 왼쪽.
이 번.
아버님 봐주세요.
B 백업. 아 A A 백업 A 백업 A 백업.
B 빈 거 같은데. B 빈 거 같은데?
B 돈 거 같은데 애들.
어, 돌았어 A야 A.
아니야, 이 번에 있어 이 번에 있어.
에이.
입구만
아 야 여기 밑에 있어. Long.
밑에가 어디가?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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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센터 백업 센터 백업.
야 십 호 다운 뭐여?
센터 십 호 다운.
Nice. 셋 셋 셋 남았다.
아이요?
괜찮 괜찮아요?
뒤 뒤 너구리 뒤 뒤 사운드 아니야?
괜찮아요?
아 내가 볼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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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보야? 어디 씹보 다운
여기 오 번 이 오 번 길. 오 번 센터 센터 길.
중앙 중앙 중앙.
센터 계단길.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 왜 써? 나 왜 써? 나
한 명 더 피해 피해.
찬아.
너보다 피해.
나이스.
나 쏘는 나, 나 쏘는 줄 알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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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썼어.
이거 저희 저희 베이스 저희 베이스 저희 베이스.
우리 베이스라고?
울베 울베 있다고?
울베 울베.
아, 오케이 오케이.
울베 있다고?
아, 죽었다. 울베
울베 하나 울베 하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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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왔다 나왔다. 온다 온다 온다.
갈 데가 없네.
다운.
어, 울베 어디 갔지?
야 닌자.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칠 번 길.
피해.
아,
어, 칠 번 길 내가 내가 좋아하는데?
중앙길 만들기가 보고 이제 내가 우측 A 볼게. 오케이?
남, 야 남자라 야 자기가 남자라 하는 새 애들 다 따라와.
나.
예 보스. 아니 우리 아직 지고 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브라더! 난 브라더의 뒤를 잇겠어.
아니 찬우 형 보내놓고 혼자 빠지잖아 지금.
저희 여자 멤버 늘었네요. 안돼 폭탄!
알죠 오늘
칠 번 백 명! 칠 번 백 명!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여자로 살고 싶었어.
아 위에 위에
칠 번 내려온다. 칠 번 내려온다.
이 층 이 층 위에 바로.
칠 번 연막 터짐. 칠 번 연막 터짐.
오케이.
영이 나가.
야 B야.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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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괜찮아 너 거기 보고 있어봐.
네 방송 타야지.
튀었다.
들어온다. 악어님 나가자마자 바로 들어옴. 소름 돋음.
야 너 환풍기 좀 봐봐.
보고 있어요 제가.
영이 형 거기.
야 옆에 봐 옆에. 들어왔어?
나이스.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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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다운.
A 들어옴 A 들어옴 B 들어옴 B 들어옴 B 하나 들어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다고요?
더.
벨트 했어 벨트 벨트.
들어왔다 뺐어요.
아, 환풍기 환풍기 준비.
이 번 길, 이 번 길, 이 번
나오려고 합니다.
오에서 계단에 한 명 하나.
야 삐클.
오에 계단 하나다.
삐클
삐클. 그래 들어가. 쭉 들어가. 그렇지 한 명. 나이스.
야 쭉 거기 썰 썰면서 들어와. 썰면서 들어오면 되겠는데?
육 번 쪽에 한 명 있을 텐데.
토끼머리 토끼머리 토끼머리.
육 번 클리어. 적배 클리어.
육 번 클리어
봐주세요.
으로 왔겠다. 삼 번.
하나 남았어 하나.
일로 왔겠다 일로 왔겠다.
삼 번 삼 번 삼 번.
중앙길.
오케이 다운. 나이스. 누가 이렇게 잘하고 있냐. 구 점이네. 오케이.
저희가 저희가 초반에 손이 안.
야 남자 다 따라와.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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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가자 가자 가자.
비 비 비 비올 비올.
비올 비올 비올.
가자.
빠라바빠빠라바빠빠라. 집은 두 분이 다 지키시오. 달려라.
죽여버려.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뭐야? 달려.
와.
자, B 옳지 때.
야 뭐하는 거야?
아니 스님이 여자한테 왜 왔어요?
야, 다.
야, 야 우리 야 우리 비제이 여자였어.
뭐가야?
왜 이랬어?
안녕하세요.
언니 언니.
한번 해봐.
어머 언니.
누나?
얻는 거 상대방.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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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하나 있어.
수련을 해야 돼. 수련해.
언니 비 하나. 언니 칠 번 방이야 칠 번 방.
칠, 칠 번 방의 기적?
집어.
알고 있다. 이거 이거 지금 육사십이 썼는데.
이제는 권총으로 잡아야지.
정신 차려.
이제 우리 완전히 이게 아니야.
언니
F F F F 마지막은 F F F F F 권총 F.
A다.
이거 B다
A다 A다 A다.
B야 무조건 B야 무조건 B야.
안녕.